반갑습니다. 교단혁신 특별위원회 강해윤입니다. 이십여 년 전 어느 교회를 방문했는데 출입문에 이런 주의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것은 핸드폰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아마 이 주의, 주의문은 그때 당시에 핸드폰이 막 보급될 때라서 예배당 안에 와서 교인들이 핸드폰 사용을 자제하라는 그런 주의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기도라는 이 문구가 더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곳에서도 하나님, 절대자인 하나님과 통하는 것은 기도라고 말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제 설교 주제는 모든 종교가 원초적인 신앙행위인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곧 팔월이 되면 우리는 법계의 인증을 받은 법인절이 있는 법인의 달, 기도의 달 팔월이 오기 때문입니다. 먼저 제가 지금까지 올린 기도에 대해서, 저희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함께 올려야 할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저희 기도는 서원 기도였습니다. 사십 년 전 전무 출신 지원서를 들고 이곳 총부에 찾아와서 맨 먼저 대종사님 성탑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때는 영생에 대해서는 잘 몰랐기 때문에 제가 전무 출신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평생을 몸과 마음을 바쳐 헌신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청소년기의 너무 인생이 암담해서 방황하고 갈 길을 모르고 있다가 전무 출신을 권유받고, 아, 저 같은 사람도 전무 출신을 할 수 있을까요? 했을 때 추천 교무님께서 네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더 열심히 하면 된다, 이런 용기를 주셔서 소심했던 제가 전무 출신을 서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전무 출신을 지원하고도 탈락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간절했었습니다. 아마 지금까지도 그 처음의 서원 기도를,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저의 기도는 새 생명의 기도였습니다. 예비교무 시절에 우연히 심장병 어린이를 알게 되어서 이 아이를 도와줘야 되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했습니다.
교당 어린이집에서 발견된 선천성 기형을 가진 가슴이 튀어나온 그런 아이를 만나서 제가 이 아이를 어떻게 도울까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예비교무가 그때나 지금이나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수술비를 마련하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지들 몇 명과 함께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기숙사 옥상방에 있는 기도방에서 일과가 끝나고 나면 저녁에 몇 명의 동지들이 모여서 백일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백일이 다 지나가도록 아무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구십팔 일째, 기도 구십팔 일째 되는 날 그 아이 집으로 연락이 왔었던 것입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심장재단에 아주 절절하게 손편지를 썼습니다. 우리가 이만큼 노력을 할 테니 재단에서 이 아이의 수술비를 지원해 주십시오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교 축제 때 김밥도 팔고 음료수도 팔았습니다. 그리고 수고, 수계농원에 가서 농사일을 좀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들에게 수고비를 주십시오 하고 거의 억지를 부리다시피 해서 그 수고비도 받아서 넣고, 신년초 지방에서 오시는, 신년날에 오시는 교도님들께 엿장사도 했습니다. 이렇게 모았, 모았지만 천만 원이 넘는 수술비에는 택없이 부족했습니다. 그것을 심장재단에서 이 상당수한 금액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아마 그때는 제가 생각하기에 내가 아주 절절하게 편지를 썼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까 그것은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예비교무들이 구 년 동안 여름 활동으로 계속 이어서 새생명 국토순례 대행진이라는 이름으로 아마 교단의 역사를 만들었고 약 사백여 명의 어린이들에게 생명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이때 이 기도를 통해서 모든 일이 아주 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하고 그 마음을 이어서 기도를 하는 그 기도에서, 작은 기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저희 기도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예비교무 시절을 마치고 교무가 돼서 우리 말, 우리 흔히 하는 달동네, 가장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는 달동네에 자원했습니다. 제 동기와 함께. 그곳에서 저희들은 아무도 저희들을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지만 오랜 시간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둘이서 모래와 벽돌을 지고 그 산동네 가파른 길을 오르내리고 있는 모습을 몇 날 며칠을 동네 사람들이 보더니 이제 드디어 동네 주민으로 받아들여 주기 시작했고, 천주교 신부님들과 외국에서 오신 두 분의 신부님과 목사님 그리고 저희들이 함께 지역사랑 모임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지역의 방치된 아이들을 교육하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받게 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데 노력했습니다. 서울시에서 최초로 먼저 이주를 하고 철거하는, 무자비한 철거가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최초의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날도 보냈습니다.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날도, 그런 날이 되면 누군가 귀인이 오십니다. 그래서 절대 죽지 않도록 주시는 법신불 사원님의 은혜를 느꼈습니다. 저는 그때 이 가난한 이들을 위한 기도를 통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고 누군가를 교화하려면 오랜 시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네 번째, 저희 기도는 생사의 기도였습니다. 그렇게 칠 년 동안을 어려운 현장에서 보내던 길광호 교무가 쓰러져 눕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정도만 살 수 있다는 의사의 판정을 받고 서서히 생을 마감하는 동지를 곁에서 지켜보면서 사람이 이렇게도 빨리 생사가 갈릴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우리의 생사 기도를 뒤로하고 열반의 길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때 막 사십이 되던 때라서 대종사님의 법문이 더 깊이 다가왔습니다. 나이 사십이 넘으면 죽어가는 보따리를 챙기기 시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생사의 기도를 통해서 저는 오늘 당장 또는 내일 당장 죽지는 않겠지만, 죽을 것 같지는 않지만 죽음의 길이 그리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섯 번째, 저의 기도는 수형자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은혜집에 다시 돌아와서 교도소와 소년원에 갇혀있는 사람들과 퇴원해서 밖으로 나온 퇴소자들, 퇴원생들을 관리하는 은혜의 집 교정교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 교정교화 활동을 통해서 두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은 무슨 죄를 지어서 이곳에 왔나요를 묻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궁금증을 아예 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편견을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 사람의 사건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억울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얘기를 듣고 있으면 아, 이 사람은 정말 교도소에 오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진실은 꼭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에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탄원서를 써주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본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도 편견 없이 선악 이전의 본성을 가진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그, 그렇게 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 속에서 일주일이면 서너 번씩 법회를 보고 설교를 하다 보니까 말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설교를 하고 말을 많이 하는 것이 그들에게 무슨 효용성, 효용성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십 년이 되던 해에 이제 내가 그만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평생 할 것처럼 생각했던 교정교화를 마감했습니다. 저는 이 수형자를 위한 기도를 이십 년간 하면서 편견 없이 사람을 대하고 제 자신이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 저의 기도는 영산성지 수호기도였습니다. 원기 팔십칠 년과 원기 팔십팔 년은 우리 교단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국가가 핵폐기장 처리물 시설장을 영광에 만들겠다고 아주 유력한 후보지로 정하고 나서부터 우리 교단이 매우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의 근원성지인 영산성지가 있는 곳에 핵발전소도 모자라 핵폐기물 저장시설을 만든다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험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전 교단적인 성지수호 기도를 올렸습니다. 저는 어쩌다 보니까 그 성지수호를 위한 비상기획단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전무 출신을 서원하고 이 교단에 목숨을 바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때가 지금인가 보다 이렇게 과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제가 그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비가 내리는 곳에서 삼보일배 오체투지도 하고 지금 이 모습의 삭발도 그때 했습니다. 그리고 달리는 자동차에도 제가 뛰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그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그 물건은 우리를, 우리 성지를 비껴갔습니다.
저는 이 성지수호, 영산 성지수호 기도를 통해서 느낀 것은 교단에서 어떤 일을 하려면 함께 보조를 맞춰야 하는구나. 왜 다른 사람은 나같이 안 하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구나 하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 다음 제 기도는 학교 설립 기도였습니다. 제가 근무하던 은혜의 집에 그 좁은 땅에 학교를 꾸겨 넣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설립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오백 일이 지나도 법신불 사은님은 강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러자 어른께서 자네는 이 생에는 못할 것 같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주민들이 끊임없이 반대하고 언론과 행정기관에서는 기피하는 가운데 어쨌든 학교 설립이 됐습니다. 처음 헌산중학교가 만들어지고 이후 훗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새터민 학교인 한겨레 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그 기적을 옆에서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다시 은혜학교라고 하는 정부 지원을 전혀 받지 않는 재정 자립을 스스로 해야 하는 그런 각종 학교도 만들어서 소년원에서 육호 처분을 받은 학생들을 받는 그런 학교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이 학교를 운영하기 위해서 콩나물 공장을 했습니다. 제가 꽤 오랫동안 콩나물 공장을 했는데 결국 학교도 문 닫고 콩나물 공장도 문 닫았습니다. 저는 모든 일은, 이 기도를 통해서 모든 일은 다 상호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다음 저의 기도는 환경과 기후행동에 관한 기도였습니다. 교단에서는 일찍부터 환경운동에 나서고 또 여러 가지 환경단체 활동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천지보훈회를 만들어서 구체적인 환경활동을 했는데 덕분에 저도 환경, 환경단체인 천지보훈회 사무처장을 잠깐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 년대에는 우리 사회가 굉장히 다양한 환경 이슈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서 우리 동지들이 우리도 좀 더, 어, 다른 형태의 환경운동 단체를 만들자 해서 만드는 것이 원불교 환경연대입니다. 이 환경연대는 제가 활동가를 중심으로 단체를 운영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제가 대표를 맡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함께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이라는 에너지 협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영산 성지 수호를 위한 기도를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질문했습니다. 핵발전소 반대하는 원불교는 전기 안 쓰느냐? 이런 질문에 우리가 답이 좀 궁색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재생에너지, 재생가능에너지, 신재, 자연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에너지 협동조합을 만들자고 했습니다. 이 둥근 햇빛 발전 협동조합은 우리나라 협동조합의 역사에서 시민 참여형 에너지 협동조합으로 매우 우수한 사례로, 성공 사례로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교단 백 주년이 돼서 원불교 백 주년 백 개 햇빛교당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clears throat> 백 개의 햇빛 발전소를 만들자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동참을 해서 햇빛 발전을 백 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유엔 기후 담당관이 한국을 오게 되었는데 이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저를 만나서 꼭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협약 당사국 총회에 와서 발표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가서 백구십이 개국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회의에 민간 종교 분야 사례로 발표를 했습니다. 많은 세계에서 온 많은 환경 종교 분야의 활동가들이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종교가 자기 성소에 에너지 협동, 에너지 발전소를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 역시 진실은 그렇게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남들에게 말할 때는 쉬워, 쉽게 말했지만. 그리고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후쿠시마 핵사고를 보면서 저는 느꼈습니다. 만약에 영산 성지로부터 팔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저 핵발전소가 그런 사고가 난다면, 물론 그런 사고가 나지 않겠지만 그런 사고가 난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다음 때까지 우리는 다시는 우리의 근원 성지를 찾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위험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눈에 보이는 탈핵운동, 눈에 보이는 성지수호 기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돼서 탈핵순례 기도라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매주 월요일마다 이 탈핵순례 기도를 이어와서 내일이면 육백구 회가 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세상을 향해서 약속한 것을 꾸준하게 지키는 것, 일시에 많은 사람이 참여하는 대규모 기도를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십이 년 동안 꾸준히 단 한 번도 빼지 않고 매주 월요일마다 기도한다는 것은 시간을 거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매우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저의 기도는 성주성지 수호 기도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사드라는 물건이 성주성지 인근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찬반과 논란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단에서뿐만이 아니라 사회에서도. 어쨌든 그렇지만 종교는 평화를 지향해야 하고 더욱이나 평화의 성자이신 정산종사님께서 나고 자라고 구도하신 성지입니다. 이곳 인근에 어쨌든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간에 사드라는 무기가 배치됨으로써 우리는 평화 기도에 나서게 되었고, 이 기도는 오늘로써 이천육백팔십구 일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원불교인들은 그곳에서 무려 이천육백팔십구 일째 계속 기도를 누군가 하고 있고 저도 그 기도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교단 혁신을 위한 기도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편할, 불편할 분들이 많겠지만 어쨌든 지난 칠월 이일 수의단회에 교단혁신 특별위원회 해산을 보고할 때까지 준비기간을 포함해서 삼 년 동안 우리 교법 정신에 맞는 교단 혁신은 무엇일까, 미래지향적인 교단의 모습은 무엇일까를 고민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미약한 한 걸음일지 모르지만 많은 고민이 담겨 있고 아직 미완성입니다. 앞으로 계속 이어가야 할 우리의 과제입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는 역사에 두고 보려고 합니다. 저의 기도는 이렇게 때로는 혼자 할 때도 있었고 때로는 함께 하면서 여기까지 이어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각자의 기도를 하나의 방향으로 모아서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원형은 법인 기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명제입니다. 대종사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당시의 주변 환경을 보면 당신의 깨달음과 같은 형태의 가르침을 주기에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역 주민들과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지식 기반이 충분하지도 않았고 인심이 그렇게 정법으로 돌아오지도 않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저축조합운동과 방언공사를 하시고 그렇게 모아진 인심을 따라서 아홉 명의 제자를 선택하여 기도를 하시, 하게 하셨습니다. 이건 우리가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대종사님과 같은 깨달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넣어줄 수는 없지만 대종사님의 깨달음의 빛, 그 빛을 내게 하는 그 불은 당겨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스스로 연세, 연소를 해서 불쏘시개가 돼서 대종사님의 불을 당겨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이 법인기도가. 그래서 그 결과로 백지혈인의 이적을 나타내고 그로 인해서 우리 교단은 법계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후 백 년 동안의 우리의 기도는 지금 현재의 교단과 같은 이적을 나타냈다고 생각합니다. 법인절이 되면 빨간 인주에 손도장을 찍고 법인절을, 백 년 전의 법인절을 기념하는 그런 퍼포먼스가 우리의 기도라면 저는 법인정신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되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법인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기도, 우리가 함께 올려야 할 우리의 기도는 첫 번째로 진리적 기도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법신불 사은의 은혜, 은혜를 알았으니 이는 나무 뿌리가 땅을 만남과 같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우리는 자신할 만한 타력, 엄청난 타력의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 타력은 자력의 힘과 비례한다고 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우리 마음 안에 하늘을 감동시킬 요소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법신불 사은을 감동시키고 우리의 몸은 세상을 구제할 책임이 있다 하셨으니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물리적인 세계에서도 주파수가 같으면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진리와 통하고 법신불과 통하고 그 진리를 통해서 세상 만물과 통한다고 봅니다. 그로부터 우리는 무한한 힘을 얻게 된다고 보기, 보기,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 곳곳에서는 아픔과 위험, 갈등과 전쟁, 그리고 재난과 위기 등 이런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해결하고 실천을 담보하는 기도가 우리의 진리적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기도는 사실적이어야 합니다.
언젠가 천주교 봉쇄수도원, 수도원에 초청받아 간 적이 있습니다. 해외 파송 미사에 초청받아 갔는데 저는 그 봉쇄 수도원에 가서 생각했습니다. 왜 이곳에 계시는 수도자들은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이 봉쇄 수도원 안에서 끊임없이 일과 기도만 하는 것일까? 그것이 어떤 의미일까 생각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분들은 그 수도원 안에서 기도를 하지만 끊임없이 밖에서 활동하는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은 어떨까 생각해 보니까 우리 교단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영산 성지 수호 기도를 하거나 학교 설립 기도를 하거나 성주 성지 수호 기도를 할 때면 가장 먼저 기도를 하고 가장 먼저 달려와 주신 분들이 수도원의 원로님들이었습니다. 그로부터 교단이 이 그 내용이 확산되고 많은 사람이 동, 동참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역사를 이루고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먼저 온 통일세대라고 하는 새터민 청소년들을 학교를 정부가 지어주겠다고 했을 때 정부가 조건이 있었습니다. 먼저 원불교가 작은 학교를 지어서 허가를 다 받으세요. 그러면 정부가 지원을 해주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북한에서 오는 학생들을 따뜻하게 맞아줄 수 있도록 땅 한 평 사주기 운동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한 평은 그때 육만 원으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신문 광고에 나간 뒤로 매일 이천만 원씩 육십 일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계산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왔는지. 그렇게 해서 학교가 설립되고 그리고 일 년 후에 정부가 지원을 해서 지금과 같은 훌륭한 학교를 완성했습니다. 저는 이 기도를 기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일 법인의 달 팔월에 기도하는 달로서 우리가 함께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함께 기도한다면 우리는 엄청난 힘을 발휘하고 매우 중요한 신앙 체험을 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는 하나로 일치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올리는 이 기도에서 방향이 일치하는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교단의 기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됩니다.
위기의 시대에는 스트롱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중심에, 이 모든 교단의 중심에 지도자가 있습니다. 과거와 같이 권위적이며 수직적인 위계구조 중심에서 조직의 명령으로 이끄는 그런 보스가 아니라 앞장서서 선도자의 역할로서 유능한 능력으로 조직을 성장시키는 그런 지도자를 스트롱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라고 합니다. 그런 지도자가 교단에 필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런 지도자가 앞장서서 미래를 향해서 방향을 정하고 함께 해야 합니다. 사바세계의 거친 파도 위에 이론대도 반야용선을 띄우고 재가출과 전 구성원이 힘을 합해서 노를 젓고 있지만 만약에 그 노가 각자 도생의 노라면 그 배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지도자가 전체 구성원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고 앞장서서 방향을 가리키고 앞서 나가야 그 길은 역사가 되고 진보가 될 것입니다. 교단 제사 대에는 그런 희망으로 새로운 지도자를 모시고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 스승님들, 동지님들 무더위에 더욱 건강하시기 빕니다. 감사합니다.